오늘 오늘 영업 마쳤습니다.
어떠셨나요?
단가표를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. 공감이면 대표님께서, 내가 봤을 때 대표님 아드님인 것 같은데, 아드님께서 좀 단가표를 만들어 오면은 이제 조금 보고 주문할 거 있으면 하겠다 하셔서 제가 단가표를 만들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쓰는지는 대략 듣고 왔습니다.
끝.
끝. 마지막 영업까지 완료.
오늘 열두 군데 정도 영업했는데 저에게 잘 안 해주신 곳도 있었고 잘 해주신 곳도 있었습니다. 결국 영업은 멘탈 깨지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저는 모든 영업을 잘, 해, 잘 달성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내일도 저는 열심히 할 겁니다. 화이팅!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결국 나중에는 어 제가 직접 발로 뛰는 영업보다 훨씬 더 나은 성과를 낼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열심히 꾸준히 하고 있으며 어, 유튜브도 다 모든 채널을 열심히
두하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남자, 매일 실천하는 남자, 월드상사 두부장입니다. 보통 제가 촬영을 자기 전에 하는데 앞으로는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할 생각입니다. 아침에 이렇게 할 생각이고, 저는 어제의 상상도 다 어제 이루었고요. 오늘도 더 큰 걸 상상해서 더 크게 이룰 생각입니다. 더 크게 이룰 생각이고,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결국 인간이 가진 고유한 능력은 상상하기와 현실로 이루는, 그 상상을 현실로 이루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에이아이에게 없는 한 가지 능력이요. 그래서 아주 작은 것부터 상상한 걸 이루어내는 습관을 들여야 결국 나이, 내가 정말 못 이룰 것 같은 그런 목표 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있어서, 저는 작은 것도 제가 상상한 거, 계획한 거, 생각한 건 다 이루어 나가는 습관을 들이고 있는 중이고요. 뭐 그래서 오늘 해야 할 세 가지 상상 시각화는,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영업 열 군데 도는 거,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운동하는 거, 두 번째로 중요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, 디지털 마케팅 하는 거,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고요. 음, 저는 오늘도 열심히 해서 꼭 다 이루겠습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이 저와 같이 이제 이렇게 매일 아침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은 시각화를 하시고 그 세 가지, 하루에 세 가지씩만 딱 매일같이 이루어 나갑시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화이팅!